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거 이제 이 부추를 가지고요, 부추 잡채를 좀 하려고 해요. 요거는 재료가 이제 이게 부추고요. 요거는 소고기를 이제 일단 양념을 해갖고 이게 주물러 놔야 간이 배야지 돼요. 그래서 소고기 양념을 좀 이렇게 해놨고요. 이거는 버섯 종류. 이제 소, 송이버섯하고 이거는 팽이버섯 있잖아요. 그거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제 요거를 다 볶을 거예요. 하고 요거는 이제 담아내기 하고 요거 요거 있죠? 요거는 담아내기, 요거는 당근 이렇게 지금 해놨어요. 그리고 이제 재료 준비는 이제 거의 다 됐고요. 이걸 이제 볶을 거예요. 이제 요거는 팽이버섯하고요, 송이버섯이에요. 송이버섯을 제가 이제 살짝 뜨거운 물에 데쳤기 때문에 이건 살짝만 볶으면 돼요. 제가 마늘하고요, 소금하고 넣고 바락바락 주물렀어요. 주물러 갖고 살짝만 볶으면 됩니다. 이제 당근을요, 이렇게 소금 간을 조금 해야 돼요. 이렇게 해갖고 당근 이제 거의 다 볶아졌어요. 이제 원래 날로도 먹는 거라 푹 볶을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만 볶아갖고 해놓으면은, 그죠? 이거는 부, 부추예요. 부추. 부추를요, 살짝만, 살짝만, 살짝만 볶으시면 돼요. 살짝만 그냥 숨, 숨 죽을 정도까지만 살짝만 볶으시면, 이거는 날로도 먹는 건데, 마지막으로요, 이 소고기 양념해서 재워놓은 거를요, 이제 소고기를 이제 간을, 간을 거의 했어요. 제가 간을 해갖고 재워놨다가 지금 이제 볶는 중이에요. 이제 살짝만 볶으면 돼요. 이건 이제 가늘게 썰어갔기 때문에 살짝만 볶으면 돼요.
고기가 이 정도로, 이 정도로 볶아지면, 이 정도로 볶아지면 돼요. 이 정도로. 어, 다 볶아졌죠? 이거 오래 볶으면 질겨요, 소고기는. 살짝만 볶으시면 돼요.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부, 이제 잡채 무치고 하면요, 부추도 이게 이제 이게 이거 저기 후춧가루 있죠? 후춧가루도 좀 이렇게 뿌려야 돼요. 하고 하니까 제가 이제, 이제 거의 다 버무렸어요. 아까 양념 볶은 거하고 잡채 삶은 거하고. 근데 중간에 시간 관계상 다 저기 하고 지금 이렇게 이제 거의 다 무친 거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간을 보니까 조금 맛이, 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간을 좀 보고요. 음, 왜냐, 잡채가 해먹기는 쉬운데 하려면 절차가 복잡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한번 해먹으면 조금 먹을 수 있으니까 제가 이제 접시에다가요 담아서, 아유 맛있게 잘 됐네. 별미야 별미. 잡채 한 번씩 해먹는 것도. 솔직히 이런 거는 내가 영상이라고 저기 할 것도 없는데 제가 이렇게 음식을 했으니까 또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맛있게 맛있게 드셔보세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음.